안녕하세요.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의 비타민TV 시작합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지금 공사가 한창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요즘 여러 가지로 힘들어져서 시공사나 시행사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열심히 돌아가는 공사 현장을 만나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세종시 행복도시 육생활권 쪽에 한창 공사를 하고 있는 아파트 외에는 이렇게 좀 공사가 잘 되고 있다, 여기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현장 만나기가 쉽지 않은데요. 지금 오늘 현장 여기저기서 시끄럽게 공사를 막 진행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세종시, 여기 보세요. 이쪽 옆으로 보이시나요? 아파트 바로 있죠. 여기가 고운동 9단지 10단지 있는 쪽이에요. 세종시 고운동에 바로 이렇게 딱 붙어있는, 걸어서 가도 얼마 안 걸릴 것 같은 요 거리에 있는 대지조성 사업으로 주택을 짓는 그르노블 현장입니다. 네, 그르노블은요, 기존에 제가 예전에도 그르노블 고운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르노블 고운이 여기 분양을 먼저 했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분양이 다 되고 이제 그 옆에 더 그르노블이라는 이름으로 2차 부지를 분양을 합니다. 현재 부지 조성을 위해서 열심히 공사 중이고요. 늦어도 11월까지는 이 토지 준공이 날 것 같습니다. 아마 그 전에 9월, 10월 되면 이미 등기 이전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금융시장이 어려워지면서 이런 현장들 중에 제대로 등기가 넘어오지 않아서 지금 고통을 겪고 있는 그런 분들도 계신 그런 현장들이 좀 있다고 들었는데요. 이 그르노블 현장은, 그르노블은 여기 고운 그리고 대교리에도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 대교 그리고 지금 더 그르노블까지 이 현장들이 세종시청에서도 시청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나오는데 잘하고 있는 그런 현장으로 모범 사례로 되고 있을 만큼 이 현장을 조성하는 방식이라던가 또는 그 자금을 어떻게 받아서 어떻게 쓰는가 이런 것까지도 사실 좀 믿을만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파트에서처럼요, 책임 준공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돈을 우리가 계약금, 중도금을 그냥 이 시행사에다가 바로 넣어버리면 이 시행사가 갑자기 망하거나 하면 불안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아파트 같은 것들도 미리 분양을 받을 때 사실은 그 회사가 망해버리면 이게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아파트들은 그 책임 준공이라고 해서 시행사가 망해도, 이게 분양이 제대로 안 돼도 이 아파트를 다 지어야 되는 그런 그 시공사의 약속을 하고 들어가는 그 책임 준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보통 신탁사에서 이 금액들을 돈을 관리하게 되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이 현장 아예 그 계약금 중도금 같은 것들을 신탁사가 관리를 하면서 뭐 얼마가 분양이 되든 이 현장의 준공을 책임지고 끝내줍니다. 그래서 일단 대지를 내 이름으로 내가 계약을 한 사람이 잔금까지 하게 되면 내 이름으로 대지를 가져오는 것까지 문제가 없고요. 사실 그 정도뿐만이 아니라 워낙 여기 안에 내부 도로도 보면 이렇게 깨작깨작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본 6.5m 도로 나오고 양쪽으로 지금 여기는 자전거 도로 있고요. 인도 있는데 2차 부지 더 그르노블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인도 1.5m씩 해서 안에 내부에 계신 분들이 웬만한 뭐 아파트 내부만큼이나 넓은 도로를 이용하실 수 있게 사는데 쾌적하게 그렇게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요 지금 더 그르노블 현장의 장점으로 확인해 보셔야 될 게, 기본적으로 대지 조성 사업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비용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내지 않으셔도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뭐 개발 부담금이라던가 산림 대체 조성비라던가 그런 추가로 이제 건축을 할 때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에 대한 그런 비용을 다 여기서 이미 시행사가 다 내고 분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지금 시행사 측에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혜택 중에 하나는 대출을 받으실 거잖아요. 이 이제 대지를 매수하시는데 대출을 받으시게 되는데, 대출 이자가 높아서 우리가 요새 대출을 못 받겠다 이런 마음이 많이 들죠. 그래서 앞으로 또 더 높아질지도 모르는데 또 대출 이자 떨어지고 나면 뭔가를 해야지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시행사에서 그 대출 이자에 대한 부담감을 좀 덜게 해드리려고 좀 더시라고 받으시는 대출금의 2%를 2년간 지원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뭐 6%로 받았다 그러면 내가 4%만 내게 되는 거니까요. 기존에 예전에 받았던 정도, 그 정도 대출 이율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아주 좋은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게 대지조성 사업으로 되기 때문에 들어가는 비용이 적다. 두 번째, 이 시행사에서 대출 금리에 대해서 2% 2년간 보장을 해드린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아까 말씀드린 신탁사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이 준공이 되거나 진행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 돈을 넣었는데 나중에 이게 무산돼서 이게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믿고 거래를 하셔도 된다 하는 요 세 가지가 아주 큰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한 더 그르노블 현장 아직은 공사 중이라서 뭐 보여드릴 게 많지는 않은데요. 바로 세종시 주변에 있으니까 지금 제 전화번호와 함께 지금 분양 담당 여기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전화하셔서 현장에 와서 직접 보시기도 하고 또 필지별로 어떻게 되는지 설명도 들으셔야 되니까 얘기도 들으시고, 그리고 오셨을 때 반드시 하셔야 될 말씀 아시죠? 비타민TV 보고 왔습니다 하면 몇 가지 혜택을 더 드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와서 뭐 이거 설명 들으러 왔어요 하시는 분보다는 조금이라도 더 좋은 조건으로 여러분들이 계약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비타민TV를 보고 왔다는 말씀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기가 그 농구선수 허재 선수 아시죠? 네, 지금 제 나이 때쯤 되면 상당히 우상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 농구 선수이시고 요새는 아드님들과 함께 또 예능에도 나오셔서 인기가 많으신 농구 선수인데요. 그 허재 선수가 여기 아마 부지를 지금 매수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 오시면 아마 뭐 허재와 이웃이 될 수도 있는 그런 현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이 허재 선수가 조만간 광고에 직접 나오시기도 할 것 같더라고요. 여기 아마 매수하시게 되면 뭐 허재 선수의 사인볼이라도 <laughs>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또 하나, 지금 여기는 모든 필지가 단차를 두고 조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앞집 때문에 조망이 안 나온다 이런 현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모든 그 필지들마다 앞 필지보다는 단차가 있어서 높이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모두 조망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토지 매수하시고 그리고 건물 짓는 것까지 금액대가 스펙트럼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필지의 크기에도 차이가 있고요. 어떤 필지는 아래쪽으로 벙커 주차장이 들어가는 필지가 있고 어떤 필지는 벙커 주차장은 하지 않고 위쪽으로 주차를 하셔야 되는 필지가 있어서 건축비 들어가는 내용이 달라요. 자, 그래서 건축비 차이가 좀 있습니다. 뭐 한 14억 5천에서부터 한 17억 사이 요 정도 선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분양을 받는다는 표현을 쓰시죠. 그렇게 자금 계획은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종시 요즘 이제 대출은 아마 본인이 여건이 되시면 대출을 많이 해주시려고 은행에서들도 좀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세종시의 평창동이라고 불리는, 왜 평창동이라고 불리냐, 이렇게 지금 경사를 끼고 모든 세대들이 조망이 나오도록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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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혀서 건물이 들어가는 그런 구조가 평창동의 구조와 거의 닮아 있죠. 남쪽을 보고 모든 세대가 이렇게 건축이 되고요. 그리고 다 경사를 끼고 있어서 충분히 조망을 가질 수 있는 세종시의 평창동, 그리고 농구선수 허재와 이웃이 될 수 있는 더 그르노블에 관심 있으신 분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세종 행복도시와도 걸어서 가도 얼마 되지 않는 곳에, 가까운 곳에 가질 수 있는 전원주택, 뭐 전원주택이라고 할 수도 있고, 평창동 주택이라고 하면 전원주택이라기보다는 고급 단독주택이라는 표현이 더 어울릴 것 같네요. 세종시의 고급 단독주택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이 현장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더 그르노블 현장에서 미스터홈즈 세종센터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